안녕하세요. 광교곰입니다. 어제 수원매교역 푸르지오 SK뷰 청약이 있었는데요. 예상대로 대단했습니다. 단순 경쟁률로 145.7대 1을 기록했습니다. 수원시 역사상 최고의 경쟁률을 기록한 겁니다. 그런 이유는 수원 팔달구는 비청약 과열지구로 세대원도 청약할 수가 있었고요. 6개월 후에는 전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투기적인 청약이 많았다고 봅니다. 당첨 확률은 떨어지지만은 6개월 후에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분양권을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프리미엄 1, 2억 주고 살 필요까지 없지만은 몇 천만 원 정도는 프리미엄 줘도 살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분양권 전매는 층이나 향 이런 것들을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위례 중흥 S-Class 청약이 있는데요. 위례 중흥 S-클래스는 행정구역상으로는 하남시입니다. 그래서 하남시 거주자가 유리한데요. 하남시는 그동안 공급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남시 청약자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경기도 거주자, 성남시나 수원시 거주자들한테 좀 더 기회가 올 수가 있다고 봅니다. 투기과열지구 공공택지로 10년간 전매가 제한됩니다. 10년 전매 제한은 굉장히 대단한 규제죠. 세대주만 청약할 수 있습니다. 10년간 전매 제한, 엄청난 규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전평형 85제곱미터 초과로 가점제와 추첨제가 있습니다. 특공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특공은 다자녀 38가구, 노부부 11가구, 49가구만 있습니다. 신혼부부 특공이나 기관 추천은 85제곱미터 초과기 때문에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가 475가구인데요. 101제곱미터, 그러니까 전용면적 101제곱미터 381가구는 9억 이하입니다. 그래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40%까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입주 전에 3억이 필요하고요. 입주 때도 한 2억 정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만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조달할 수 있는 분들은 꽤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청약률은 굉장히 높을 것 같고요. 반면에 이제 전용면적 130m 제곱 초과, 그리고 그 중에 이제 18가구가 테라스하우스입니다. 이쪽은 이제 9억이 초과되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입주 전까지 8억 정도가 필요합니다. 큰 평수는 더 필요하고요. 8억 이상이 필요합니다. 완공 시, 그러니까 입주 시가 되겠죠. 주택담보대출은 가능할 걸로 봅니다. 15억 이하이기 때문에. 하지만 중도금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입주 전까지 8억을 조달해야 됩니다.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제 현금 부자들한테는 더 기회가 많을 겁니다. 아무래도 경쟁률은 이쪽이 높을 거기 때문에 130제곱미터 초과 쪽이 경쟁률은 낮을 겁니다. 그래서 현금 부자들은 130제곱미터 초과나 테라스하우스를 청약한다면 당첨 확률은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필요 자금이 많다 보니까 자금 계획을 잘 짜셔야 되고요. 10년간 전매가 제한되다 보니까 신중하게 청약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